새로 시작되는 매치 떠들 사람이 저밖에 없군요. 웨슬리. 일단 픽 상황까지는 무난하게 시작할게요.
이번 대전 꿀잼이다, 진짜.
맵을 랜덤했는데 중국 맵이나 아인토맨 나오면 바로 탈주합니다.
확인.
어, 어, 저거 다 됐구나. 익었겠지? 오, 야, 뜨겁다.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여보, 뜨거워. 어. 아, 뜨거, 아, 뜨거. 야, 미쳤는데? 너무, 너무 좋은데?
전자레인지 내, 내, 내 대학 친구들을 맨날 전자레인지
자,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얼른 가, 얼른 가. 아, 진짜?
여기 옆에 앉아.
옆에 앉으라고? 안 돼. 너 맵 볼 거잖아, 내 아이패드로.
아니, 아니.
아, 진짜? 애꾸야? 음, 맛있어. 아, 맛있어 보인다. 아, 나 지금 먹으면 얼굴 부을 것 같은데. 아,
미션 되냐?
딱밤 때려도 되냐?
미션 미션. 너무 많이.
아, 이건 오일이야.
어, 그거 넣어야지. 안 넣고 있었어? 넣자. 이게 진국이라던데?
했는데 요즘 햇살 나왔어. 바닥에 미소로 일정 방타기. 아,
이대로 비벼봐.
응? 있어? 살짝 살짝.
비벼줄게.
식당 식당
운 좋게 브리스톨 나왔네요. 시작합니다.
나이스.
카인 없는 깨끗한 판이 나왔어요.
아, 뜨거.
한 입으로 얼굴 안 붓겠지?
자, 게임 시작하고요. 일단 이번 판에는 다 타즈 위주로 꼈는데 디아나, 플래시, 브루스는 멜처, 어벤져 끼면서 인추공으로 승부 보겠다.
어, 근데 플래시인데 특성이 저기 맞나?
근데 그때 꼭 문제될 건 없어요. 그 그냥 플래시 자체가 어차피 사 퍼센트 그 확률이라서
음,
그러니까 이제 저거 이제 사 퍼센트에 이제 십오 퍼센트 좀 이제 차감 것보다 선봉장으로나 체력 뻥하거나 그 초여장으로 좀 이제 올리거나 그거 좀 선당할 경우 많아가지고.
음. 그래도 뭔가 아쉬워요. 사실 디아, 디아나 자체가 초반 궁딜이 굉장히 나쁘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노장으로 천오백, 천육백 뜨거든요. 선봉장 일 렙은 좀 아쉬워요.
그렇죠.
예.
자, 여기 엘리저 견제. 일단 탱이 서로 겹치고 있는데 위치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브루스 각 보는데요. 카우스궁! 하지만 아프지 않아요 지금.
오,
아직은 피 없고.
이야, 잘 끊었어요.
자, 죽자, 죽나요? 죽네요. 세계수까지. 하지만 세계수 맞지 않았습니다. 아, 네, 그대로 쓰러졌고. 루시궁. 자, 루시궁 잘 나왔고. 아, 궁 지금 캔슬됐어요 브루스.
오, 엘리셔. <laughs>
엘리셔가 서포트 역할에서 좀 좋죠. 아무래도 별, 별 주면서 이제 능력치도 올릴 수 있고, 상위티에서는 또 좋은 픽으로 뽑힙니다. 이제 사는, 하는 사람들이 좀 이제 없거나 이제 좀 이제 수준급의 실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엘리셔 유저가 제가 알기로 딱 일곱 명 있거든요. 상위에서.
자, 궁 쓰면서 브루스, 브루스 견제 확실하게 죽입니다. 어, 이거 뭐죠? <laughs> 자, 트루퍼가?
어, 뭐야. <laughs> 방금 좀 꿀잼이었어요.
예, 이거 지금 카로슈 죽거든요. 카로슈. 아, 카로슈 견제 당했습니다. 이거 엘리?
이건 컷이죠?
자, 이건 죽네요. 그러면서 블루팀은 트럭 먹을 수 있고요. 블루팀 트럭 가져가주면서 이제 타워 견제도 할 수 있어요. 이게 미아도 있기 때문에 가시 깔아주면서. 근데, 근데 아, 짤짤이가 너무, 자, 짤짤이, 짤짤이 너무 이득 봅니다.
강력하다. <laughs>
아, 다 누워요. 이게 사거리가 또 늘어가면서 그냥 짤짤이 다 눕힙니다.
사실상 엘리셔가 다 막았죠, 방금은.
그쵸, 짤짤이가 <laughs> 꽤 무섭게 날아오네요. 가시로 좀 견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잘 들어가줬고요. 세계수! 세계수 엘리셔 맞은 것 같은데 일단 뒤로 뺐죠. 뒤에 싸움 시작된다. 어, 엘리셔! 이러면서 이제 양쪽에서 교전. 양쪽 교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위로 오거든요. 리첼 컷 당했고.
루시가 엘리셔를 물었어요.
자, 브루스 돌진. 미아 묶어주고 있어요.
와,
이거, 아, 미아 그대로 그냥 one kill.
컷.
그렇죠. 일 장 찍어준 것 같은데 에프에이에 다 들어가서 이거 꽤 아픕니다.
와.
이러면서 역전각 나올 수 있습니다. 이번 히든 카드는 엘리셔가 되겠네요.
사실 근디님 서폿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죠? 이번에 한번 시도를 해본 것 같은데
네. 벌레를 예상했지만 생각보다 너무 잘했다.
이번 픽은 다 예상 못할 것 같아요. 어, 근데 아, 캔슬! 자, 캔슬 센스 좋았습니다.
아,
뒤로 가는 거.
도둑은 눈치가 좋아야죠.
그렇죠. 리첼 이거 못 살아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중앙에서도 싸움.
어, 리처 살았다. 그리고 땄다.
자, 이거 갑자기 이상하게 따였네요. 아, 군캔 카루슈. 여기 싸움이 있고, 여기도 지금 피 없습니다. 여기는 조금 뒤로 가는 게 나아요. 와, 같이 맞았어요.
와, 완벽한 서포터였어요.
어, 이거, 이거 앞뒤로 싸먹겠다는.
뒤로 돌아요. 뒤로 돌아요. 누가 돌았죠?
아, 하늘여행.
아,
어, 근데, 어, 캔슬 잘했어요. 저, 쏠쏠해요, 엘리셔.
오늘, 오늘 오티오들의 반란인가요? 어, 민초라님도 그렇고 잘해.
저 이게 방심할 수가 없어요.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모르는 게 사퍼거든요. 일단 성장은, 자, 다 sweeper. 요즘 sweeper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공격력, 여기는 치명타. 딜러들은 다 치명타예요. 자, 브루스 이거 poking 되면은 브루스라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와,
자, 이바 다 나온 건데 뒤로 가죠. 지금 trooper 위치 레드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뒤로 가주는 게 좋습니다. 위치가 너무 좋게 나왔어요 지금. 트루시너 떨어졌고 공격력.
그 와중에 베렌님 퇴근하다 말고 오셨어요. 아!
어, 하지만 이거 캔슬.
와!
이거 좀 크거든요. 어, 근데 trooper 이거 잘못 치면 이거 그냥 뒤에서 주먹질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이거든요. 아, 주먹 디아나만 나왔고요.
아!
여기 론, 아, 둘, 딜 다 맞았어요. 이거 딜 다 죽거든요.
아, 두 명이에요. 두 명이에요. 두, 와, 다 땄어요.
예, 딜 다 죽었어요. 이거 딜 이제 안 나옵니다. 여기, 오! 아, 위험했습니다.
루, 어, 루시 어딨죠? 루시? 루시 어딨죠?
네, 루시님 여기서 지금 피해, 어, 근데 잘 들어갔는데,
아, 루시 궁도 대박이에요. 아, 아깝다, 아깝다.
어, 여기서? 어, 여기서?
이야.
아, 싸라구. 자, 잘 도망가지고 있고, 어, 이거 코스가 애매합니다. 어떻게 됐나요? 아, 그렇죠.
일단은 루시는 쫓아냈어요. 네.
그대로 지금 됐고,
음.
어, 어, 엘리 피가, 엘리 피가 없어요. 죽어요, 일어나. 너 노리고 오거든요, 지금? 넌 죽었다면서 오거든요? 아, 이거, 이거? 자, 여기서? 어, 여기서?
루시 따면 이득이에요. 루시 따면 진짜 이득이에요.
아, 땄어요!
아, 진짜 이득이에요. 네. 이거 잘 크는 사람 하나 딱 따놨어요.
그렇죠. 그리고 딜러를 죽였다는 것 자체가 이득이거든요.
네. 저.
뒤로 물러나면서 블루도 이제 troop 싸움 해줘야 돼요. 이거 반피거든요? 금방 녹일 수 있습니다. 앞견제. 좋습니다. 디아나 앞견제 해주면서 trooper, trooper 개피. 까마귀 궁 나오면서 오! 비쳐! 아, 캣! 이거 스틸 안 됐어요. 아, 미아궁! 네, 까마귀가 먹었죠.
하지만 따였어요. 민수나 이거 따여요?
자, 여기도 죽었고, 여기도 이제 위험합니다.
따여요? 버프 한 명 빠졌고 두 명 빠져요. 이러면은 디아나까지.
네, 이거 디아나도 죽을 것 같고요.
훨씬 손해.
여기도 마무리됐고, 여기도 마무리되네요.
아이고. 이야, 세 명 죽었어요.
저 이거 지금 루시 지금 성장하다는 메타 나왔죠. 타워가 이제 암타워 다 밀렸기 때문에 후방 타워 효과 제거.
갈라버려. 저기야. 그대.
그렇죠. 이런 짤짤이 이러면서 누르면서 또 이제 어 하지만 이제 여기까지는 안 가고요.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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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오, 나이스. 뭐야?
자, 베어 나왔고, 자, 이거 애매해졌어요.
어, 어, 루시, 루시가 돌아요?
다시 애매해집니다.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자, 근데 도라도 지금 다 오른쪽에 있어서 이거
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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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한 명은 딸 수 있어요. 막 이렇게 되면 한 명은 딸 수 있어요.
아 이거 안 죽나요?
아, 아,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진짜 아쉽다.
아, 이거 완벽하게 따자. 자, 평타로 죽여버리네요. 그리고 여기
아, 저거 루시가 그, 그게 터졌나요? 그 뭐죠? 그 맥시머까지 빨았나요?
맥시멈까지는 안 빤 것 같은데 이게 보이질 않아가지고.
아,
오, 위험해요. 까마귀 죽어요. 어, 폭주 어디로 떨어지나요? 레이지 스톰 뒤! 아, 또 딜러 두 명!
<laughs> 와.
아, 딜러 두 명 이렇게 또 죽어가네요. 아, 근데 루시 살았어요, 아직.
그리고 론 죽었어요. 숭고한 희생.
야, 론 잘 들어갔는데 마무리가 살짝 안 됐네요. 아, 이거 마무리! 아, 좋아요.
어, nice, nice, nice.
벌똥 마무리.
하지만 여기서 더 나오면은 물려. 어, 어, 이거 설마 삼 일로 나오나요?
자, 여기서 일 대일. 아, 일단 도망갑니다. 디티?
자, 싸움이 애매해집니다 이러면.
와, 깡찌가 노시를 일 대일로 이겼어요.
자, 무난한 활약하고 있어요. 야, 사거리 깁니다 마이콘. 어, 이거, 이거 녹일 수 있습니다 이거? 아, 녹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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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블루 탱커 지금 좀 조심해야 될 타이밍입니다. 오, 아, 안, 배달.
와.
오, 이거, 이거 위험합니다. 오, 궁 뺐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궁 뺐어요. 아, 근데 별똥. 아, 별똥. 이것도 내 버거, 반신이 버거 먹었습니다.
아깝다.
맛있는 치즈버거.
<laughs>
어, 앞에서, 앞에 대박, 앞에 뭐 녹이겠다는 생각인데 trooper가 죽나요? 여기 이제 빨리 녹여야 되고, 여기도 지금 현재 브루스가 뒤돌아봤지만 지금 실패했어요. 브루스. 자, 지금 싸움이 양쪽에서 일어나가지고 지금 교전이 심해요. 공친이 나왔거든요? 시야 보여요. 아, 레이지스톰 센스 좋았습니다. 이거 이러면 제낄 수 있죠. 어, 선물 상자 어디로 가죠?
흩어져라.
엘리셔가, 엘리셔가 네, 까마귀 효과로 죽었는데 미아도 교환당했네요.
어, 엘리셔 죽나? 아, 어, 뭐야. 어, 그러네요.
별똥 sniping이 좋아요. 디티. 어, 이거 죽나요? 아, 죽었어요.
그리고 엘리가 컷이에요, 이러면은.
어, 이거 컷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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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와, 평타 육백? 오! 아, 이거 맞았으면 엘리도 죽었거든요, 이거. <laughs> 아, 이거 안 맞았어요.
아, 아, 너, 너무 아까워.
모래 효과 때문에. 아, 레자 이거 없애버립니다, 바로. 미아 도망. 별똥. 어, 도망가야죠, 이거. 여기서 싸우면 안 됩니다. Leveling 해주면서 천천히 싸워야 됩니다, 이거. 지금 블루가 좀 코인으로 많이 밀리기 때문에 성장을 많이 시켜야 돼요.
사냥꾼을 많이 들어주면서 trooper 이득을 좀 보겠다는 좀 스킬이 많긴 한데, 자, trooper 골고루 때려주죠. 돌진 맞았어요.
<laughs>
한번 돌진. 이러면 블루도, 아, 블루는 그냥 주네요. 이러면 네, 이제 뒤 들어가고 사 번 타워도 이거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자, 공. 공치라서 이거 조금 위험합니다.
어, 이거, 어, 뭐야.
와, 공치 이거, 아, 그대로 떨어져서 죽어버리네요.
어, 우와.
공치 아픕니다. 그대로 들어오면은, 어? 반월? 자, 반월 맞았어요.
저 사죽이었는데. 아깝다.
아, 미아 세스캔. 이거 이제 토자가 멀리 나가도 안 돌아가기 때문에 밖에서 싸워줘도 돼요. 아, 선물상자 밟았거든요. 호자 안 돌아가요. 저기 있는데도 안 돌아갑니다.
<laughs> 미쳤다, 진짜.
호자, 어, 좋아요. 호자. 오!
오,
오, 어디 가나요? <laughs> 뭐죠? <laughs> 방금 언덕 올라갔는데?
오, 오,
오, 레이지 스톰!
와!
아, 딜러 다 잘랐어요. 이러면은 위기죠. 이대로면은 살아 돌아갈 수 없습니다. 네, 리첼 여행 떠납니다. 디아나도 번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디아나 지금 견제 중은 벅찬데 지금 리첼로 내려오긴 했어요. 궁이 있다. 궁이 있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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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다.
아, 이거 아까 마이콘을 먼저 썼으면 조금 아, 될 것 같긴 하셨는데 아쉽네요. 여기서 다 피해줘야죠? 잡기 좋았어요. 호자 죽었고 이제 딜러가 나올 타이밍이긴 한데 탱커가 못 버텨요. 탱커가 버티기 전에 죽습니다. 탱커 죽었고요. 딜러가 나오긴 해도
슬슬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상대팀 눈치 좋아요.
그쵸, 이제 딜러 나왔으니까 하긴 했는데 블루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저거 먹어야 돼요. 답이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가야 됩니다. 탱커가 없는 상황이라도 무조건 가야 되는 상황이라 어떻게든 궁을 넣어야 돼요, 저기에.
어, 돌아왔고요. 이러면 좀 뒤로 빼야죠.
어,
어, 미아, 미아 피가!
루시가, 루시가 돌려 그래요? 돌려 그래요? 어, 어, 이거 잘 돌면은 진짜 좋아요.
어? 자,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오오오오오오오오.
아직까지는, 아, 이거 조금 뒤로. 오, 근데 카로슈 크게 돌아요.
아, 너, 너무 큰 거 아닌가요? 걸렸어요, 거기다가.
어, 아주 잘랐고, 이거 죽어요, 별똥에.
어,
별똥 너무 잘 들어가는데, 요즘?
와, 별똥 진짜 잘 푼다.
어, 여기도 싸우는데, 여기 콘서트. 아, 하지만 이제 버틸 수 있는 딜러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래로 떨어지는 리첼.
안타깝다, 안타까워.
어, sniping 너무 제대로 들어갔고요. 이거,
그니까.
아, 이러면서 리첼마저 아웃되면서 그대로 브레드 팀이 이길 것 같네요.
와, 성지 생각보다 잘해요. 어, 조커 카드가 아닌데? 왜, 왜 실버에서 이렇게 허덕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컨셉을 지키는 것 같아요.
아, 정신병자.